여러분, 만약 오늘 밤 자고 일어났는데 내 자산의 80%가 세금으로 사라진다면 어떠시겠어요? 단순히 악몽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의 다주택자분들이 직면한 2026년 5월 9일 이후의 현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이 막연하게 두려워만 하고 계신 2026년 다주택자 시장의 시나리오를 아주 냉정하고 구체적인 숫자로 세 가지 핵심 상황을 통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흔히들 부동산은 배신하지 않는다, 버티면 이긴다, 존버라고 말씀하시죠? 죄송합니다만 2026년 현재 이 믿음은 여러분의 계좌를 갉아먹는 가장 위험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이번 정책은 단순히 세금을 더 걷겠다는 게 아니에요. 집을 거주가 아닌 투기로 보는 시각을 완전히 뿌리 뽑겠다는 강력한 시그널이거든요. 오늘 날짜가 2026년 1월 18일입니다. 그리고 운명의 데드라인은 5월 9일이죠. 딱 111일 남았습니다. 이 시간 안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누군가는 자산을 지키고 누군가는 신용불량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살벌한 시나리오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상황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게임 하나를 해볼까요? 이름하여 다주택자 서바이벌 2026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 세 채를 가진 갭 투자자입니다. 정부는 5월 9일까지 집을 팔지 않으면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를 종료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자, 화면에 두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버튼 A, 지금 시세보다 1억 원 낮춰서 급매로 던진다. 버튼 B, 에이, 설마 진짜 하겠어. 총선 이후 정책 변화를 기대하며 5월 9일 이후까지 버틴다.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여기서 많은 분이 심리적으로 B, 버티기를 선택하고 싶어 하세요. 왜냐면 당장 내 손해인 1억 원이 너무 뼈아프게 느껴지거든요. 이걸 행동경제학에서는 손실 회피 편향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계산기를 두드려 볼까요? 만약 A, 급매를 선택했다면 1억 원을 손해보는 것 같지만 기본 세율을 적용받아 양도 차익의 상당 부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5억 차익에서 세금 2억 내고 3억은 건지는 거죠. 그런데 B, 버티기를 선택해서 5월 9일을 넘겼다? 이때부터는 양도세 중과가 시작됩니다. 3주택 이상이라면 기본 세율의 30%포인트가 가산됩니다. 지방세까지 합치면 최고 세율이 무려 82.5%에 육박해요. 5억 원을 벌었는데 세금으로 4억 1천만 원을 내야 합니다. 남는 돈은 9천만 원뿐이죠. 아까 급매로 1억 깎아주는 게 훨씬 이득 아니었나요? 이 버티기 전략의 엔딩은 배드 엔딩일 확률이 높습니다. 팔지도 못하고 세금은 폭탄처럼 쏟아지고 결국 자산이 압류되는 최악의 상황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두 번째는 실제 현장에서 벌어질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 일종의 모큐멘터리 형식으로 들려드릴게요. 여기 강남의 아파트 두 채를 가진 집주인 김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집에 전세로 사는 신혼부부 이 씨가 있죠.
김 선생님은 5월 9일 데드라인 직전까지 고민합니다. 조금만 더 받으면 안 될까? 매수자와 1, 2천만 원 차이로 줄다리기를 하다가 계약을 미루게 되죠. 그러다 덜컥 5월 10일이 되었습니다. 하루 차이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김 선생님은 이제 집을 팔고 싶어도 못 팝니다. 왜냐? 팔면 세금 내고 남는 게 없어서 대출금도 못 갚으니까. 매물이 잠기면서 거래 절벽이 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매년 6월 1일 기준으로 부과되는 보유세, 종부세 고지서가 날아옵니다. 집값은 떨어지는데 세금은 매년 수천만 원씩 나옵니다. 현금 흐름이 막힌 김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결국 급매가 아닌 경매로 집이 넘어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이 비극의 진짜 피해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세입자 이 씨입니다. 집주인이 세금 낼 돈이 없어 파산하면 이 집은 국세 체납으로 압류됩니다. 경매시장에서 세금, 국세는 세입자의 보증금보다 배당 순위가 앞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법 개정으로 당해세 배분 원칙이 일부 바뀌었지만 여전히 위험 요소는 큽니다. 집주인의 탐욕과 오판이 아무 잘못 없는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을 공중분해시키는 깡통 전세. 이게 바로 우리가 2026년에 목격하게 될 가장 슬픈 뉴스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감정을 배제하고 오직 숫자로만 판단하는 밸런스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3억 손절하기 vs 10년 존버하고 5억 세금 내기. 자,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집값이 오르면 세금 내도 이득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죠? 통계를 볼수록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다주택자가 집을 팔지 않고 5년을 버틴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보유세, 공시가 현실화로 인해 매년 종부세와 재산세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강남 2주택자 기준으로 5년간 보유세 합계만 약 3억 원 넘게 될 수 있습니다. 기회비용, 그 3억 원을 연 4% 예금에만 넣어둬도 이자가 얼만가요? 최종 양도세, 5년 뒤에 팔 때 중과세율이 안 바뀐다면 집값이 2배가 오르지 않는 이상 세금 떼고 보유세 떼면 마이너스 수익률, 즉 마이너스 투자가 확정됩니다. 수학적으로 계산해보면 답은 명확합니다. 지금의 급매는 손해가 아니라 미래의 더 큰 손실을 막는 보험료입니다. 깨진 계산기를 들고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조금 덜 벌더라도 확실한 현금, 매도를 챙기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부가 다주택자에게 고율의 세금을 부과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장에 매물을 내놓게 하여 집값을 안정시키고 그 세금으로 주거복지를 지원하겠다는 것이죠. 하지만 5월 9일이라는 데드라인 앞에서 많은 분이 설마 하는 마음으로 버티고 계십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공포는 막연할 때 가장 무섭지만 계산하고 대비하면 관리 가능한 리스크가 된다. 지금 다주택자이시라면 감정적인 버티기보다는 냉철한 세무 상담과 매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무주택자나 1주택 갈아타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5월 9일 직전 쏟아질 급매물을 잡을 기회를 노려보셔야겠죠. 시장은 잔인할 정도로 냉정합니다. 여러분의 자산, 감이 아니라 팩트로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2026년 투자 전략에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 급변하는 경제 뉴스를 누구보다 빠르게 핵심만 쏙쏙 뽑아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